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몇 가지 퀴즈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동굴이 있습니다. 아래 그림에 처럼 문법, 그리고 문법으로 들어가는 동굴이 있고요. 단어로 들어가는 동굴이 있고, 어순으로 들어가는 동굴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세 가지 동굴 중에서 여러분들이 문법으로 들어가면은 어떻게 될까요? 10년 동안 문법을 계속 공부를 합니다. 그러면 살아나올 수 있겠습니까? 살아나올 수 없겠습니까? 두 번째로 단어로 계속 들어간다고 하겠습니다. 어려운 단어를 많이 알았습니다. 2만 단어를 알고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10년 지나고서 보면 어떻게 되냐니까 여러분들 영어를 할 수 없으잖아요. 그죠? 세 번째로 어순입니다. 어순의 동굴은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 보질 않았습니다. 사실은요. 문법은 아무리 10년 지나도 하지 못한다는 걸 여러분 잘 아셨잖아요. 그죠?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세 번째 동굴은 들어가 보지 않았는데 그래도 가능성이 가장 많은 동굴입니다. 답은 3번 어순의 동굴이 되겠습니다. 미래학습법으로 이니셜 학습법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니셜 가지고 어순 그대로 따라하면은 결국에는 이게 영어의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앞으로 미래학습법으로 등장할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데 공부 시간이 가장 적은 게 있습니다. 문법은 여러분들 시작으로 시작하면 아마 10년 동안 했으면은 하루에 1시간? 1시간보다 더 했겠죠, 그죠? 아니면 단어 공부, 영어 시간대마다 단어 공부 했잖아요, 그죠? 거의. 세 번째로 어순 공부는 사실은 훈련하지 않았습니다. 문법 단어에 비해 가지고 어순은 거의 미개척 분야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하실 때 어순으로 하십시오. 그러면 해결될 겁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가운데 하나를 공부하면 나머지가 해결되는 것이 있습니다. 문법을 공부하면은 단어나 어순은 해결이 안 되죠. 그죠? 문법을 아무리 해보세요. 단어 공부가 되고 어순 공부가 되겠습니까? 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단어 공부를 합니다. 단어 공부를 단어를 많이 외우고 어휘를 계속해서 탐구해 나갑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문법을 알 수도 없겠죠. 그죠? 그리고 어순을 알 수 없습니다. 세 번째로 어순을 합니다. 어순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하냐니까 문법하고 단어를 자동적으로 알게 됩니다. 그러면 어순을 해야 되겠죠. 그죠? 어순은 그 정도로 문법과 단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법이나 단어는 실제로 실생활에 거의 할 때 이미 공부할 때 한 300단어, 500단어만 하면은 충분히 가능하죠. 근데 어순은 변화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많아가지고 그거를 또 하려 그러면은 훈련을 많이 해야 됩니다. 훈련을 많이 해야 되는데 훈련을 하지 않고 문법이나 문법으로 하나하나씩 여러분들이 연구자나 안 그러면은 강의하는 사람의 위치에 있어가지고 일일이 분석을 해놓았죠. 분석은 사실은 필요 없습니다. 훈련이 더 필요하죠. 그죠? 그리고 단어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암기를 합니다. 머릿속으로 2만 단어, 3만 단어를 아무리 안다고 하더라도 사실 우리가 필요한 300단어, 500단어를 집중적으로 사용해서 그 변화를, 그 어순을 익히면은, 훈련으로 익히면은 되는 거죠. 기억력이나, 그러면은 기억력이나 연구나 공부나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게 아니라 어순을 가지고 훈련이 필요한 거죠. 실제로는. 그렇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세 가지 동물 중에서 두뇌가 가장 좋아하는 게 뭐겠습니까? 두뇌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정확한 걸 좋아합니다. 두뇌는 실수하는 걸 원치 않습니다. 문법이나 단어나 이런 것들이 보면은 굉장히 정확하죠. 정확해서 딱딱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순은 맞출 수가 없습니다. 맞추는 게 아니라 오로지 훈련 속에 사는 거죠. 그래서 문법과 단어를 두뇌가 좋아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써보면은 다 틀려버리는 거죠. 응용할 때 실생활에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문법이나 단어들이죠. 그거는 뭐 때문에 그러냐니까 어순을 훈련을 안 했기 때문입니다. 어순을 훈련하면은 모든 게 정확해지죠. 그래서 두뇌가 좋아하는 것은 어순입니다. 어순을 정확하게 할 수 있을 때 두뇌는 유쾌해지고 그리고 활성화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가지 중에서 1시간을 투자했을 때 가장 효과가 오래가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입니다. 문법이나 단어는 단기간에 효과가 나타나가지고 1시간 내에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효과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당장에 기억하는 것은, 당장에 공부하는 것은 문법이나 단어가 훨씬 좋습니다. 그렇지만 그 효과가 1시간이 아니라 열흘 나타나고 1년 나타나고 10년 나타나는 것은 어순입니다. 어순을 하지 않으면은 그래서 단기간에 계속 집중하게 되는 거죠. 한국 교육이, 영어 교육이 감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해보니까 문법이나 단어는 단기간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에 집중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나 뭐 성인들도 마찬가지고요. 선생님들도 문법이나 단어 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애들이, 학생들이나 사람들이, 수요자들이 그건 단기간에 나타나니까 바로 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어순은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오래 기간 동안 남으면서 오랜 기간 동안 장기적으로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순을 사실은 보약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기초 체력? 아니면은 기본 에너지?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게 비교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세 가지 중에서 비중이, 영어 공부하는 비중이 얼마나 될까요? 제가 봤을 때는 100%를 보면은 문법이나 단어의 비중은 사실은 5%밖에 안 됩니다. 문법을 2 정도 하겠습니다. 단어를 3 정도 할 테고요. 어순은 어느 정도 되냐니까 거의 한 95% 이렇게 해놨는데, 제가 봤을 때는 99% 정도 해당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영어 공부에 있어서는 문법이나 어휘보다도 어순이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어순을 공사에 치면은 기초공사, 집을 지을 때 토목공사, 기초공사 이게 되지 않으면 다 무너지잖아요. 저희들이 감히 학생들이 어순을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조금 하다 말고 아니면은 중요성도 모르고 하다 보니까 문법이나 어휘에 모두 다 신경을 쓰고 집중하게 된 거죠. 그래서 기초공사가 부실해져서 영어를 못하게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로 이렇게 해봤습니다. 어순, 문법, 단어, 어순 공부 중에서 두뇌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어순, 그 다음에 공부 효과가 제일 큰 것도 어순이고 제일 재미나는 것도 어순입니다. 스토리텔링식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역시 어순이고요. 하나 하면은 다른 모든 게 해결되는 게 어순입니다. 한번 익히면은 평생 가는 게 어순입니다. 그러면 어순을 잡아야 되겠죠. 그런데 이 잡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영어 공부할 때 암기나 단어 할 때는 공부할 때는 단어 공부할 때는 암기를 해야 될 테고요. 그리고 문법 공부할 때는 분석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어순을 공부를 할 때 어떻게 해야 훈련을 해야 됩니다. 해야 되고요. 위에 보면은 듣기, 읽기, 말하기, 쓰기 중에서 하나만 해결하면 나머지가 해결됩니다. 읽기를 잘하면은 듣기나 쓰기나 말하기나 이런 것들이 해결되겠죠. 그죠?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문법이나 단어 어순 중에서 말하거나 작문할 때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어순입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장 해결이 안 되는 게 어순 때문에 헷갈리는 거죠. 그래서 그 어순을 공부하는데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외면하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가지고 문법이나 단어는 굉장히 단기간에 나타나는 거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쓸 수 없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은 문법이나 단어, 어순 학습법 중에서 가장 개발이 안 된 분야가 뭐냐 그러니까 어순입니다. 거의 불모지에 가깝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제가 공부 방법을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어순을 읽기식으로 훈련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제가 예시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어순으로 읽기를 하고 훈련으로 잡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자기소개서입니다. 자기소개서는 평생 한번 해놓으면은 평생 쓸 수 있는 거죠. 언제 어때든지 대학 입시 때도 쓰고 작문할 때도 쓰고 그리고 취업할 때도 쓰는 겁니다. 영어나 한글이나 다 똑같은 거죠. 취업할 때나 그리고 대학 들어갈 때 자기소개서는 자기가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외국 나갈 때 아니면은 외국 친구를 만날 때, 여행 갈 때, 어디든지 아니면 길가에서 외국인들을 만난다 하더라도, 학원에서 외국인을 만난다 하더라도, 아니면 옆에 친구를 만난다 하더라도 자기소개서를 영어로 말할 수 있으면 영어를 잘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순을 만약에 훈련한다 그러면 가장 좋은 것은 여러분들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자신의 소개서입니다. 오늘은 반기문 사무총장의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in secondary school 되어 있는데요. 밑에는 보면은 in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s가 되어 있습니다. school에 s가 와 있고요. 반 되어 있고 그리고 한글로 되었다 되어 있는데 became입니다. 이렇게 맞추면 되는 거죠. A 같은 경우는 위에 a 있죠. 그 다음에 star는 star 그대로 오면 될 테고요. Student는 s가 오게 됩니다. Particularly 할 때 particularly니까 밑에 P를 적어놨으면 위에 보고서 particularly 아니면 위에 particularly 있으니까 밑에를 맞추면 되겠죠.
그리고 속에 in his studies of English language in 1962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걸 정리하자 그러면은 이렇게 어순을 위에 원문이 없다고 생각하면은 여러분들 머리가 자동적으로, 거의 자동적으로 그렇게 레고처럼 맞추어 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순을 공부하면은 가장 쉽게 어순을 가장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머리는 굉장히 정교합니다. 레고처럼 굉장히 정교해서 가장 재미나는 공부를 해보고 싶어 합니다. 문법이나 어휘를 문법으로 연구를 하고 분석을 하고 하나하나 연구해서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것은 없습니다. 두 번째로 어휘를 기억력을 한다 하더라도 그 상황에 쓰지 않으면 쓸 수가 없습니다. 개별적인 단어를 외운다는 것은 모래를 손으로 쥐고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모래를 아무리 쥐어도 한 주먹 이상은 쥐을 수 없죠. 다 빠져나가 버립니다. 그러면 축적되는 건 뭘까? 어순입니다. 어순. 어순을 잡으면은 그 안에 있는 단어, 그 안에 있는 문법들은 그대로 다 따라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은 문법이나 어휘가 아니고요. 어순으로 여러분들의 공부 방법을 바꿔야 됩니다. 제가 여기서 있는 반기문 사무총장의 스토리인데 아주 어릴 때 스토리지만 반기문 스토리를 제 책에다가 넣어놨습니다. 한데 그 스토리를 그대로 이렇게 읽으면은 원문을 읽는 게 아니고요. 이니셜을 보고서 그대로 읽어나가면은 그게 바로 스토리텔링이 됩니다. 스토리텔링 되고 그리고 3단계 가면은 아예 이니셜 없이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의 반기문의 whole life story를 모든 인생의 스토리를 어릴 때부터 미국, 그 다음에 고등학교 때 미국에 가게 되고 그리고 서울대학을 가고 외교관이 되고 외교부 장관이 되고 유엔 사무총장이 되기까지의 그 전 과정을 제가 영어로 그리고 이니셜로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표현을 해놨는데 원문을 하나도 보지 않고서 여러분들이 그대로 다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읽고 읽고 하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어순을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그 속에 있는 문법, 그 속에 있는 단어는 그대로 여러분들 다 들어오는 거죠. 이니셜 때문에요. 이니셜은 상상력입니다. 상상력이니까 상상을 할 수 있는 clue를 이니셜로 주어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상력을 키워서 어순을 잡고 어순을 잡게 되면은 문법이나 단어는 그대로 여러분들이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반기문의 어린 시절부터 유엔 사무총장이 되기까지 단어는 다음에 누군가가 반기문 스토리를 이야기한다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또 이야기를 반기문을 소개하고자 한다면은 언제든지 여러분들 소개할 수 있겠죠. 줄줄줄줄 나오게 됩니다. 왜냐하니까 이니셜로 거의 전 과정을 whole life history를 다 읽었기 때문에 거의 외우다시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스토리를 하나 외우면은 여러분들 영어 실력은 엄청나게 올라갈 것입니다. 한번 책을 보셔가지고 그것을 이니셜로 그대로 한번 읽고 그 다음에 이니셜 없이 또 읽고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의 영어 성적은 아니면은 영어 실력은 평생 이렇게 잊혀지지 않고 기초공사가 아주 단단히 된 어순이 아주 꽉 짜여진 그런 영어 실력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